최근 부산 역세권 천 세대 아파트 매매 가격이 오십구 퍼센트 하락이 나온 곳은 어디일까요? 천 세대 이상 오백 미터 이내 부산 아파트로 선별했습니다. 끝까지 영상을 보시고 하락한 실거래 가격보다 매물 가격을 더 싸게 내놓은 곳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최신 부산 역세권 천 세대 아파트 하락률 순위 삼십오 위부터 일 위까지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삼십오 위는 부산시 남구 대연동에 위치한 대연힐스테이트 푸르지오입니다. 총 세대수는 이천백 세대이고 최고층 삼십팔 층에 열두 개 동입니다. 역은 삼 분 거리이고 삼십사 평 최고가 십일억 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팔억 천팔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구천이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팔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사억 이천만 원입니다. 삼십사 위는 부산시 사상구 주례동에 위치한 반도보라 매머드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이백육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열두 개 동입니다. 역은 오 분 거리이고 이십삼 평 최고가 이억 삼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일억 육천구백오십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육천오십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일억 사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천오백만 원입니다. 삼십삼 위는 부산시 동래구 명륜동에 위치한 명륜 아이파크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백삼십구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팔 층에 열여섯 개 동입니다. 역은 육 분 거리이고 삼십오 평 최고가 구억 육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칠억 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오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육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칠천만 원입니다. 삼십이 위는 부산시 북구 화명동에 위치한 수정강변타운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칠백팔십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열여섯 개 동입니다. 역은 일 분 거리이고 이십사 평 최고가 삼억 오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이억 사천칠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삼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팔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이억 삼천육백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이천만 원입니다. 삼십일 위는 부산시 남구 대연동에 위치한 대연롯데캐슬 레전드입니다. 총 세대수는 삼천백사십구 세대이고 최고층 삼십오 층에 서른 개 동입니다. 역은 일 분 거리이고 이십오 평 최고가 칠억 천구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사억 구천칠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이천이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오억 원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천만 원입니다.
삼십 위는 부산시 북구 구포동에 위치한 구포동원 로얄 듀크비스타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칠십구 세대이고 최고층 사십팔 층의 네 개 동입니다. 역은 팔 분 거리이고 삼십사 평 최고가 오억 구천칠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사억 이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칠천칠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사억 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이천만 원입니다. 이십구 위는 부산시 동래구 온천동에 위치한 동래 래미안 아이파크입니다. 총 세대수는 삼천팔백오십삼 세대이고 최고층 삼십오 층에 서른두 개 동입니다. 역은 삼 분 거리이고 삼십사 평 최고가 십이억 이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팔억 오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삼억 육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팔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팔천만 원입니다. 이십팔 위는 부산시 북구 만덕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금정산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구백육십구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팔 층에 열한 개 동입니다. 역은 육 분 거리이고 삼십사 평 최고가 오억 구천팔백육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사억 팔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구천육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사억 삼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이천만 원입니다. 이십칠 위는 부산시 북구 만덕동에 위치한 더레디언트 금정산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육백칠십칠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구 층에 열네 개 동입니다. 역은 삼 분 거리이고 삼십삼 평 최고가 육억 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사억 천팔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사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팔천만 원입니다. 이십육 위는 부산시 연제구 거제동에 위치한 거제 일 차 현대홈타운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백이십칠 세대이고 최고층 삼십 층에 열한 개 동입니다. 역은 삼 분 거리이고 이십삼 평 최고가 오억 칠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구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팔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육천칠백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천만 원입니다. 이십오 위는 부산시 동래구 명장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동 래명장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이백사십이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구 층 열일곱 개 동입니다. 역은 육 분 거리이고 삼십삼 평 최고가 팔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오억 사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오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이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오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천만 원입니다. 이십사 위는 부산시 사하구 괴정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사하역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삼백십사 세대이고 최고층 삼십팔 층에 열두 개 동입니다. 역은 삼 분 거리이고 삼십사 평 최고가 칠억 칠천육백구십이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오억 삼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사천육백구십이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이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오억 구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구천만 원입니다. 이십삼 위는 부산시 해운대구 우동에 위치한 동부올림픽타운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육백팔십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에 열아홉 개 동입니다. 역은 일 분 거리이고 이십삼 평 최고가 팔억 칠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오억 팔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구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오억 구천오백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오천만 원입니다. 이십이 위는 부산시 부산진구 범전동에 위치한 서면골든뷰센트럴파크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이백칠십이 세대이고 최고층 오십팔 층의 세 개 동입니다. 역은 삼 분 거리이고 삼십오 평 최고가 십억 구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칠억 삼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삼억 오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육억 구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삼천만 원입니다. 이십일 위는 부산시 금정구 장전동에 위치한 장전디자인시티 벽산 블루밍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육백팔십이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열아홉 개 동입니다. 역은 팔 분 거리이고 삼십사 평 최고가 칠억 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사억 육천팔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삼천칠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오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구천만 원입니다. 이십 위는 부산시 부산진구 전포동에 위치한 서면 아이파크 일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구백칠십일 세대이고 최고층 삼십 층에 스물다섯 개 동입니다. 역은 육 분 거리이고 이십이 평 최고가 육억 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사억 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사억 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팔천만 원입니다. 십구 위는 부산시 금정구 부곡동에 위치한 에스케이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팔십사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열한 개 동입니다. 역은 삼 분 거리이고 삼십이 평 최고가 육억 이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사억 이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이천삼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사억 삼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육천만 원입니다. 십팔 위는 부산시 금정구 장전동에 위치한 래미안장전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구백삼십팔 세대이고 최고층 삼십팔 층에 열두 개 동입니다. 역은 삼 분 거리이고 삼십오 평 최고가 십이억 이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팔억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사억 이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팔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칠천만 원입니다. 십칠 위는 부산시 북구 구포동에 위치한 구포현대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칠백사십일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열여섯 개 동입니다. 역은 일 분 거리이고 이십이 평 최고가 이억 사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일억 오천삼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팔천칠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일억 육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삼천만 원입니다. 십육 위는 부산시 북구 덕천동에 위치한 주공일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삼백이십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열 개 동입니다. 역은 팔 분 거리이고 십오 평 최고가 일억 사천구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구천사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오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팔천오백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육천사백만 원입니다. 십오 위는 부산시 연제구 거제동에 위치한 레이카운티입니다. 총 세대수는 사천사백칠십 세대이고 최고층 삼십오 층에 서른네 개 동입니다. 역은 일 분 거리이고 이십사 평 최고가 팔억 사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사억 구천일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삼억 천삼백구십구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팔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사억 팔천오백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오천만 원입니다. 십사 위는 부산시 동래구 온천동에 위치한 럭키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오백삼십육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열여덟 개 동입니다. 역은 삼 분 거리이고 삼십삼 평 최고가 십삼억 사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팔억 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오억 삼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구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칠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원입니다. 십삼 위는 부산시 북구 만덕동에 위치한 백양디 이스트입니다. 총 세대수는 삼천백육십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구 층에 서른 개 동입니다. 역은 육 분 거리이고 이십사 평 최고가 사억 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이억 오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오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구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이억 오천오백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천만 원입니다. 십이 위는 부산시 동래구 안락동에 위치한 안락에스케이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팔백구십팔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열여섯 개 동입니다. 역은 삼 분 거리이고 이십사 평 최고가 사억 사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이억 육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팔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이억 칠천오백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이천만 원입니다. 십일 위는 부산시 해운대구 좌동에 위치한 대동타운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이백사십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열다섯 개 동입니다. 역은 팔 분 거리이고 이십일 평 최고가 사억 사천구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이억 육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팔천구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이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이억 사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칠천만 원입니다. 십 위는 부산시 해운대구 좌동에 위치한 엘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팔백사십팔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사 층에 스물네 개 동입니다. 역은 일 분 거리이고 이십일 평 최고가 삼억 구천칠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이억 이천삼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칠천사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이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이억 이천구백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육천오백만 원입니다. 구 위는 부산시 사하구 다대동에 위치한 다대롯데캐슬블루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삼백이십육 세대이고 최고층 삼십오 층에 아홉 개 동입니다. 역은 삼 분 거리이고 삼십삼 평 최고가 오억 팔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삼천팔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사천칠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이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사천이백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원입니다. 팔 위는 부산시 해운대구 좌동에 위치한 해운대대우 이 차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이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칠 층에 열두 개 동입니다. 역은 육 분 거리이고 이십사 평 최고가 오억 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이억 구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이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이억 칠천오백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육천오백만 원입니다. 칠 위는 부산시 해운대구 좌동에 위치한 대림일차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사백이십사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육 층에 열아홉 개 동입니다. 역은 오 분 거리이고 이십이 평 최고가 오억 사천팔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사천팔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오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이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팔천만 원입니다. 육 위는 부산시 해운대구 좌동에 위치한 해운대 상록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에 아홉 개 동입니다. 역은 육 분 거리이고 이십삼 평 최고가 오억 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이억 칠천팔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삼천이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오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이억 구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팔천만 원입니다. 오 위는 부산시 사하구 다대동에 위치한 다대롯데캐슬 몰운대입니다. 총 세대수는 삼천사백육십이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에 마흔아홉 개 동입니다. 역은 팔 분 거리이고 삼십삼 평 최고가 삼억 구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이억 구백오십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팔천오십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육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이억 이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팔천만 원입니다. 사 위는 부산시 해운대구 좌동에 위치한 벽산 이 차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칠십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열네 개 동입니다. 역은 육 분 거리이고 이십이 평 최고가 오억 이천칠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이억 칠천팔백오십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사천팔백오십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칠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이억 칠천오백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육천만 원입니다. 삼 위는 부산시 해운대구 좌동에 위치한 두산 일 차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사백이십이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칠 층에 열다섯 개 동입니다. 역은 팔 분 거리이고 이십삼 평 최고가 사억 구천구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이억 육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삼천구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팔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이억 팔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팔천만 원입니다. 이 위는 부산시 해운대구 좌동에 위치한 에스케이뷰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칠백이십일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열여섯 개 동입니다. 역은 팔 분 거리이고 이십사 평 최고가 사억 삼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이억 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오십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이억 사천육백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칠천만 원입니다. 일 위는 부산시 부산진구 당감동에 위치한 주공 삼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이천칠백십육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스무 개 동입니다. 역은 팔 분 거리이고 십칠 평 최고가 삼억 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일억 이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팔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오십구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일억 삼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팔천만 원입니다.